11월 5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교회에 처음 방문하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교회에 등록하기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예배 후 본당 뒤편으로 가시면 새가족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 비전헌금은 지역사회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드려집니다. 한 주간 기도로 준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11월 생명이상 Living Life 예수님이랑 나랑 I Love Jesus 새날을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11월 한 달도 매일 말씀과 동행하는 한 달 되시길 축복합니다. 11월 추천도서 데이비드 플랫 목사의 물러서지 마가 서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제자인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에서 어떻게 물러서지 않을 것인지 다시 한번 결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월 15일 미라클 콘서트가 열립니다. 선교지의 생생한 간증과 은혜로운 찬양이 함께하는 선교 음악 콘서트입니다. 새로운 도전과 은혜의 시간에 성도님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1월 19일 1부에서 3부 예배 후 Thanksgiving Community Blessing을 진행합니다. 지역사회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사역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Thanksgiving 부스를 오늘과 다음 주 주일 비전홀에서 오픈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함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년 사랑의 떡 나눔 게시판이 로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섬김으로 더욱 풍성한 2024년이 되길 소망합니다. 2024년 한국학교 교사를 모집합니다. 한국어, 태권도를 지도하실 선생님들을 초청합니다. 신청은 QR코드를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세대를 위해 많은 분들의 섬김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뉴저지 온누리 가족이 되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은혜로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결혼을 축하합니다. 배강민 김은영 부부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사랑의 떡 나눔은 한성아 성도님께서 섬겨주셨습니다. 떡을 먹으며 섬기신 가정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11월 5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